반짝반짝 빛나는 책모닝 1823일차를 시작하겠습니다. 네, 1823일차고요. 네, 오늘 171페이지 어제 나가다가 조금 말았어요. 그쵸? 네, 그래서 끝까지 여기 읽어보고 중요할 것 같아서 뭐 진도 나가는 것보다 어쨌든 그 더 중요한 거는 그 내용이 어떤 뜻을 담아있고 그걸 가슴에 새겨서 자꾸 새기다 보면 내가 이 삶에 행동하는데 적용을 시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고요. 그래서 이제 찬찬히 읽어야 돼요. <laughs> 앞에 좀 연구 결과는 빨리 나가고 그 연구 결과로부터 해서 이런 것들이 있더라는 건 좀 천천히 의미를 하면서 이제 읽어야 될 것 같고 그래요. 그렇죠? 171페이지 밑에서 세 번째 줄이에요. 예, 한번 볼게요. 네. 매처는, 매처. 내가 준 만큼 받는 사람이죠. 매처는 자기 충족적인 예언을 더 잘 촉진한다. 이들은 호의 원칙을 중요시하므로 동료나 아랫사람의 큰 잠재력을 보이면 친절한 태도로 지원과 격려를 아끼지 않는다. 어, 아랫사람이나 동료가 큰 잠재력을 보이면은 일단 친절한 태도로 지원과 격려를 아끼지 않는다. 덕분에 전도 유망한 동료 혹은 직속 부하는 더욱 성장한대요. 그런데 매처는 큰 잠재력의 징후가 보일 때까지 기다리는 실수를 저지른다. 그러니까 큰 잠재력이 그냥 징후가 보이는 때까지 기다린다는 거죠. 그 사람의, 그죠? 실수를 저지르는데 안전지향적이라 장래가 유망하다는 증거를 직접 확인할 때까지 지원을 유보하는 것이다. 그냥 때가 돼서 뭔가 드러날 때까지. 네, 감사합니다. 우리 원수님. <laughs> 네, 어, 드러날 때까지 기다린다는 거죠. 그래서 처음부터 큰 잠재력이나 뛰어난 재능을 보여주지 못한 사람을 이끌어줄 기회를 놓치는 거예요. 큰 잠재력이나 뛰어난 재능을 보여주지 못한 사람을, 자, 그 사람의 잠재력을 이끌어줄 기회는 놓쳐버린다. 그러니까 우리는 이런 사람이 되면 안 되는데, 저 또한도 아, 잠재력도 볼 때도 있지만 아, 그냥 그래 하면서 매처 같은 그런 행위를 했었던 그런 정신세계를 가진 부분이 되게 크네요. 보니까. 그쵸? 근데 우리는 taker, 매처가 아닌 giver로서의 어떤 어떻게 할 것인가가 이제 좀 이제 바뀌어 가야 되는 거잖아요. 그쵸?
볼게요. 기버는 어떤 행동을 하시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기버는 큰 잠재력의 징후가 보일 때까지 기다리지 않는다. 그들은 타인의 의도를 신뢰하고, 의도를 신뢰하는 거예요. 의도를 금방 알 수 있죠. 이 사람의 의도가 어떤 의도인지를. 그러니까 내 생각을 내려놔줘야 상대방의 의도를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타인의 의도를 신뢰하고 낙관적인 성향이 강하기 때문에 지도자, 경영자, 스승의 역할을 맡으면 모든 사람에게서 잠재력을 찾으려 하는 것이다. 모든 사람에게서 잠재력을 찾으려고 한다. 우리는 이런 사람이 되어야 돼요. 그렇죠? 그래서 기버는 기본적으로 모든 사람에게 잠재력이 있다고 본다. 이것이 바로 스캔더가 뛰어난 제자를 그토록 많이 길러낸 이유다. 그가 정말로 재능이 있는 사람을 척척 알아본 것이 아니다. 다만 모두를, 다만 뭐요? 모두를 재능 있는 사람으로 보는 것에서 출발해서 그들이 최고의 능력을 이끌어내도록 노력했을 뿐이다. 스캔더는 모든 학생을 아직 가공하지 않은 다이아몬드로 여겼다. 그는 그 원석을 열심히 깎고 연마하면서 남들이 간과한 잠재력을 알아보고 거기서부터 일련의 자기 충족적 예언에 시동을 건다. 자기 충족적 예언을 시동을 걸어서 더 빨리 잠재력이 있는 걸, 근데 누구는 있고 없는 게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다이아몬드 원석이다. 원석이기 때문에 거기서 잠재력을 자기 충족적인 예언을 계속함으로 해서, 그쵸? 너무 중요한 거예요. 그쵸? 자기 충족적인 예언을 할 것이냐. 내 관점에서 너는 이랬고 저랬고 저랬고 이렇게 판단 분별하면서 자부심에 175에 걸려 있을 것이냐. 어제는 자존심 얘기했어요. 그쵸? 자존심. 내가 자존심 상해가지고 뭘 안 해요. 돈이 들어오다도 나가요. 그쵸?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야, 자존심 이거 아무것도 아닌데 그냥 내려놓자. 그런데 또 왜? 그럼 자존심 내세우지 않았으면 어떻게 됐을까? 판단 분별해요. 그쵸? 인연이면 인연이고 때면 때고 때가 있다라는 거죠. 그 사람이 있는 그 하려고 하는 그 때가 있는데 저도 그랬어요. 그 때가 있고 타이밍이 있으면 타이밍이 있고 때가 있는 사람을 잘 격려해주고 아직 때가 아닌 사람도 격려해주고. 그렇죠. 때가 된 사람도 격려해주지만 때가 되지 않고 있는 사람도 격려해주는 거. 그게 기버가 하는 일이잖아요. 그렇죠? 기버가 하는 일인데 격려를 해줘야 되는데 때가 안 된 사람은, 그러니까 거기다가 내가 때가 안 된 사람한테 판단 분별하는 거야. 이래라 저래라 이렇게 했으면 좋겠고 저렇게 했으면 좋겠고 이렇게 판단 분별을 하더라라는 거죠. 그게 아니다. 그냥 자기 충족적인 예언 이렇게 될 것이다. 이렇잖아요. 이렇잖아요. 그러니까 자존심도 지키고 있었지만 자부심은 뭐예요? 내가 다 알아서 신념이 내 기준인 거예요. 내가 모든 것들을 다 알고 나의 기준대로 판단 분별한다. 그래서 선생님께서 이렇고 저렇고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게 좋아라고 얘기해 주실 때, 오이씨, 발표했는데 왜 이렇게 찝찝하놓고 하면서. 발표했는데 왜 이렇게 찝찝하지? 그런 분들은 다 뭐예요? 내 자부심에 나는 이런 사람이기 때문에 이렇게 이렇게까지는 해 주실 거야. 그런데 왜 이 대답을 하지 않지? 내 기준을 가지고 가서 얘기해 주시는 것을 받아들여야 되는데 내 기준이 있기 때문에 못 받아들이는 거죠. 내 기준을 내려놓고 아, 그런가? 이렇게 받아들여야 되거든요. 근데 받아들여지지가 않는 거죠. 내 기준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내 기준이란 내가 맞아. 나는 맞아. 내 말이 맞아. 그쵸? 네, 내 말이 맞기 때문에 선생님 말씀도 안 들려. <laughs> 차원이 달리 보는데 같을까요? 다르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이렇게 레고로 막 그, 있죠. 이렇게 그 길이 복잡한 미로 속에 들어가 있을 때 여기 쿵 저기 쿵 어디로 가야 되는지 모르는 코앞에 있는 부분에서 문을 못 찾아서 헤매고 있을 때 위에서 내려다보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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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면 되네라는 게 보이잖아요. 차원이 다르면 보이는 세상이 다르거든요. 근데 보이는 세상이 다른데 어때요? 똑같은데 저 분명 빨간색인데 저 분명 노란색인데 저거 분명 겨자색인데 내가 본 거로 맞다고 우기는 게 자부심이죠. 내 생각으로 맞다고 우기는 것도 자부심이에요. 내 생각이 맞다는 거. 내 생각은 내 신념이 맞다는 거죠. 그러면서 모든 잣대에 내가 최고기 때문에 내 말이 맞다라는 거를 봤을 때 그냥 아, 저 사람이 때가 안 됐으면 때가 안 된 상태에서 얼마나 또 힘들겠나. 그쵸? 또 이 사람은 또 잘했으면 잘했는 거. 이거를 보고 그때그때 그 사람에 대한 어떤 그런 부분들을 충분히 해줄 수 있도록, 그쵸? 자기 충족적인 예언. 그게 이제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자기 충족적인 예언을 해줄 수 있는 기버가 될 수 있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그쵸? 굉장히 좋은 말씀들 많이 해주셨어요. 또 볼게요. 다이아몬드 원석을 제대로 다듬는 법. 그쵸?
아, 그 다이아몬드가 원석이 아주 거친 게 있고 <laughs> 적당히 깎아서 쓸만한 게 있고 이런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내가 원석을 어떻게 다룰 것이냐. 아주 빼죽빼죽빼죽하고 한데 그거를 막 이렇게 할 거예요. 이게 참 저는 그렇게 <laughs> 생각을 해요. 여기 위드 안에 들어오신 분들이 다이아몬드 원석인데 아유, 대충 깎아서 쓸만한 사람들은 별로 없이 <laughs> 다 있잖아요. 16년 동안 깎아서 제끼고 지금 있잖아요. 또 계속 깎아 제끼고 막 깎아 제끼고 제끼고 하는 것 같아요. 제가 보니까. 그렇죠? 예, 그래서 깎이고 있습니다. 둥글둥글하게 아무 때나 굴러다닐 수 있는 둥글둥글하게 이제 깎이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또 우리는 깎임을 당하는 게 아니라 깎아야 하는 입장에 있는 거잖아요. 다 리더들이잖아요. 이 홍보를, 마케팅을 같이 할 수 있는, 마케팅을 같이 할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죠. 그쵸? <laughs> 같이 웃고 계셔. 저 김이라 님도 지금 저나 뭐 비슷하게 저 한두 달 차이밖에 없을 거예요. 같이 공부하기 시작한 지. <laughs> 그래. 아, 요새 큰 깨달음이 있으시더라고요. 사람을 보는 눈이 달라지셨다는 거예요. 제일 싫어 싫어 했던 분이, 그랬던 사람이 저렇게 저런 사람이었구나라는, 똑같은 사람인데 이제 보는 관점이 그 사람이 달라진 건 아니거든요. 내 마음이 달라졌잖아요. 내 마음이 달라져가지고 이렇게 보이더라 하면서 막 감탄을 <laughs> 해가지고 연락이 오셨던데, 아유, 이 공부 안 했으면 진짜 14년, 15년이 그 뭐 아깝겠어요. 진짜 사람이 다르게 보이는데. 그래서 우리는 깎임을 당하지 말고 깎임을 <laughs> 그냥 우리는 저 사람을 어떻게 보고 있느냐가 그걸 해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네, 볼게요. 또 1985년 스캔더의 제자 마리 아큐리, 마리 아큐리가 공인회계사 시험에 응시했다. 하지만 그녀는 표준화 검사에 약해 첫 번째 시험에 통과하지 못했다. 며칠 후 그녀는 스캔더가 보낸 편지 한 통을 받았다. 스캔더는 시험을 치른 모든 학생에게 일일이 편지를 써야 합격한 학생은 축하해주고 낙방한 학생은 격려해 주었다. 마리는 지난 25년 동안 그 편지를 고이 간직해왔다. 스캔더가 보낸 거, 그쵸? 이 마리한테 보낸 거예요, 스캔더가. 자네의 남편, 가족, 친구들이 자네를 사랑하는 건 자네가 스스로 아름다운 인간으로 성장했기 때문이지. 하, 너무 좋다, 그쵸? 아름다운 인간으로 성장했기 때문이지. 시험 성적이 좋았기 때문이 아니라 그걸 기억하고 11월 시험에 초점을 맞추게 시험 준비에 집중하도록 해. 자네가 원하는 가장 좋은 결과를 얻기를 바라네. 마리, 자네는 반드시 해낼 거야. 나는 시험 문제를 낼 때 이 시험의 진정한 목적은 당신이 시험 공부를 하는 동안 이미 이루어졌다는 문구를 써두지. 인간은 성공이 아니라 노력으로 평가하는 거라네. 대단하다, 그쵸? 스캔더가 쓴 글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성공은 결과가 아니라, 이제 저는 여기 인간은 성공이 아니라 노력으로 평가하는 거라네. 인간은 삶을 살아가는 과정 속에서 그 경험을 통해 성장해가는 게 삶인 거예요. 그쵸? 삶을 사는 과정 속에서 어떤 경험을 하느냐, 그 경험 속에서 내가 성장하는 것이 삶이라는 거죠. 그쵸? 그래서 또 성공은 결과가 아니라 과정이다. 그래서 요번에는 BA 방을 결과 중심이 아니라 과정 중심으로 하는 것을 목적을 두고 그렇게 해서 진행을 할 것이다 라는 거예요. 그래서 많이 참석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런 식의 격려를 받은 회계사가 잠재력을 발휘할 가능성이 크다는 연구 결과도 있다. 몇 년 전 회계 감사관 72명이 4대 회계법인에 서로 합류했다. 그 중에서 무작위로 절반을 뽑아 큰 잠재력을 지녔다고 말해주었다. 무작위로 절반을 뽑은 거예요. 그래서 큰 잠재력을 지녔다고 말해주었고, 이 실험을 이끈 브라이언 맥나트는 박사학위 하나와 회계학 관련 학위 등 공인회계사 자격증을 보유했고 회계사와 회계, 감사관으로 5년간 일했다. 맥나트는 자신의 잠재력을 믿게 할 회계, 감사관들을 무작위로 선발해 이력서를 읽어보았다. 그런 다음 한 사람씩 만나 그들이 치열한 경쟁을 뚫고 채용되었고 회사가 그들에게 큰 기대를 걸고 있으며 성공을 거둘 역량을 지녔다고 말해주었다.
그러니까 그 자신의 잠재력을 믿게 할 회계사를 그냥 무작위로 선별을 한 거잖아요. 그래서 이 그들의 기대를, 큰 기대를 걸고 성공을 거둘 역량을 지녔다고 그들에게 그냥 말해준 거야. 그래서 3주 후 맥나트는 다시 편지를 보내 그 메시지를 한층 강화했다. 메시지를 받은 회계 감사관들은 맥나트를 만나지도 편지를 받지도 못한 통제군보다 한 달 내내 더 높은 실적을 올렸다. 회계 감사관들의 IQ와 대학 성적을 고려해 시험을 통제해도 결과는 같았다. 스캔더의 편지 역시 마리 아큐리에게 매우 효과적이었다. 스캔더는 마리가 자신의 잠재력을 믿도록 용기를 주고 성공에 대한 기대치를 높여주었다. 어떻게 해요? 자신의 잠재력을 믿도록 용기를 주고 성공에 대한 기대치를 높여주었다. 그분은 학생이 닿을 수 있는 가장 높은 곳이 어딘지를 보셨어요. 지금도 보고 계시지요. 마리의 얘기다. 다시 시험을 치른 그녀는 두 과목을 통과했지만 다른 두 과목은 결과가 좋지 않았다. 스캔더는 계속해서 그녀를 독려했다. 그분은 내가 한순간도 게으름을 피우도록 내버려 두지 않으셨어요. 전화를 걸어 얼마나 공부했는지 꼼꼼히 확인하셨죠. 1987년 마리는 마침내 마지막 과목을 통과하고 공인회계사 자격을 취득했다. 그분이 내 인생을 바꾸어 놓았어요. 인생의 우선순위를 설정하고 그것을 순조롭게 따라가도록 도와주셨죠. 그리고 절대로 포기하지 않게 해주셨어요. 그분이 내게 얼마나 많은 투자를 하셨는지 잘 알아요. 실망시키고 싶지 않았답니다. 얼마나 많은 투자를 하셨는지 실망시키고 싶지 않았다. 마리는 지금 렉서스 자동차 대리점 두 곳을 소유하고 있다. 회계사라는 배경과 재정 상태를 읽는 능력도 값지지만 그분이 내게 가르쳐 준 것은 회계학 지식 이상이었다. 이상이다. 그분은 내 인격을 형성하고 열정과 투지를 심어 주셨지요. 내게 해낼 수 있다는 확신을 주려고 헌신하신 그분 덕분에 나를 규정하는 것은 시험에 합격했는지가 아니라 인내심이라는 사실을 깨달을 수 있었죠. 어떻게 해요? 인내심이라는 깨달음. 그래서 스캔더의 접근 방식은 리더십을 개발하려 할 때 거의 모든 기업이 따르는 기본적인 모델과 대비된다. 모든 어떻게 해요?
접근 방식 자체가 모든 기업이 따르는 기본적인 모델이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이 정도는 해야 돼. 스킬과 능력과 재능을 본다는 거죠. 그런데 스캔더는 그렇게 보지 않는 거예요. 어떻게 해요? 인내심. 안 보이죠, 눈에? 재능은 눈에 보여요. 인내심 보이지 않아요. 그렇죠? 그래서 그 잠재력을 그래서 회사에서는 잠재력이 뛰어난 사람을 선별하고 그들이 능력을 최대한 발휘하도록 조언과 지원을 제공한다. 자원을 제공한다. 그들은 잠재력이 뛰어난 미래의 리더를 가려내기 위해 재능을 가늠하고 평가하는 데 매년 수십조 달러를 쓴다. 그러나 기버는 이런 모델이 안고 있는 치명적 결함, 즉 재능을 가늠해 선별하는 제대로 된 출발점이 아니라는 사실을 알고 있다. 심리학자들은 심리학 오래 전부터 어느 분야에서든 성공을 좌우하는 것은 첫 번째가 재능이고 둘째가 동기라고 믿어왔다. 실제로 전문가들은 세계 최고 수준의 운동선수와 음악가를 발굴하려고 아직 재능을 꽃피우지 못한 사람을 찾아 동기를 부여하여 하려 애쓴다. 그들은 가령 덩크슛을 잘한 마이클 조던이나 피아노를 잘 친 베토벤 같은 사람을 발굴하기 위해 점프력과 음감이 뛰어난 후보자를 찾는다. 그런데 심리학자들은 얼마 전부터 이러한 접근 방식이 효과적이지 않다고 보고 있다. 1960년대에 지능 투자 이론을 고안한 레이먼스 카델은 흥미를 특정 기술과 지식을 쌓기 위해 시간과 에너지를 투자하도록 이끄는 것이라고 정의했다. 실제로 흥미가 재능 개발에 선행했다는 설득에 있는 증거가 꽤 많이 존재한다. 맨 처음 재능을 개발하도록 유도하는 것은 동기로 밝혀졌다. 1980년대에 심리학자 벤자민 블룸은 세계 최고 수준인 음악가, 과학자, 운동선수들을 대상으로 기념비적인 연구를 이끌었다. 연구진은 먼저 주요 국제 콩쿠르에서 우승한 피아니스트 21명을 인터뷰했다. 뛰어난 피아니스트가 처음 음악을 접하게 된 계기를 조사한 연구진은 뜻밖에도 재능을 타고난 사람이 없다는 사실을 발견했다. 스타 피아니스트는 대부분 어린 시절에 가족이나 이웃의 다른 아이에 비해 좀 특별한 정도에 불과했다. 동네 지역, 나라 전체에서 눈에 띄는 수준이 아니었고 어린 시절의 수상 경력도 많지 않았다.
또 다른 놀라운 사실은 그들에게 피아노를 처음 가르쳐준 사람이 전문가가 아니었다는 점이다. 이웃에 사는 선생님에게 처음으로 피아노 교습을 받은 경우가 가장 흔했다. 데니얼 코일은 저서 탤런트 코드에서 과학적인 관점에서 학자들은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백조들의 혈통을 거슬러 올라간 농장에 풀어놓은 꾀재재한 닭 무리에 도달한 셈이라고 말했다. 처음부터 뛰어난 스승에게 배우지 않았어도 그들은 세계에서 가장 뛰어난 음악가로 성장했다. 말콤 글래드웰이 이웃 아웃라이어에서 지적하듯, 아웃라이더 있죠. 이 책도 괜찮아서 읽고 싶더라고요. 아웃라이더에서 지적하듯 심리학자 앤더스 에릭슨이 이끈 연구는 한 분야에서 전문적인 능력을 습득하려면 1만 시간 동안 열심히 연습해야 함을 보여주었다. 1만 시간. 그렇죠? 그러면 그들이, 저는 1만 시간 선생님한테 듣고 그때 제가 아, 라이브 방송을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라이브 방송을 하면서 또 다른 어떤 온라인 세계를 경험하면서, 그죠? 예, 경험을 하게 되는 부분들이 있어요. 그 경험은 누가 어떻게 경험을 하든 그 경험, 스스로 경험하는 것에서 이렇다 저렇다 할 것은 없거든요. 그쵸? 경험하는 것에서 이렇다 저렇다 할 것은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내가 스스로 어떤 경험을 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한 부분에 있는 거고. 그래서 그러면 그들이 그토록 오랫동안 연습하도록 자극한 것은 무엇일까? 그 장면에는 흔히 기버가 등장한다는 거야. 기버가 별로 조금의 다른 사람들보다 약간 재능이 있지 특출한 재능이 있거나 어릴 때부터 전문가한테 배운 것은 아닌데 세계적인 피아니스트, 유명한 사람들이 된다는 거야. 그때 꼭 스승이 있는 거야. 기버가 있다라는 거죠. 피아니스트와 그 부모들은 첫 번째 피아노 선생을 얘기할 때 일관성 있게 하나의 주제에 초점을 맞췄다. 선생들이 세심하고 친절하게 참을성 있게 가르쳐 주었다는 것이다. 어떻게 해요? 세심하고 친절하게 참을성 있게 가르쳐 준 것. 그쵸? 세심하게. 이거 되게 중요해요. 우리도 어떻게 해야 돼요? 세심하게, 이거 중요한 거예요. BA 스쿨 할 때. 세심하게 하고 친절하고, <laughs> 그쵸? 친절하며 참을성 있게 가르쳐 주는 거. 이런 것들이 중요한 거예요. 우리는 리더이기 때문에 당신이 나한테 그렇게 해줘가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누군가에게 그렇게 할 수 있느냐. 세심하고 친절하게 참을성 있게 가르쳐 주지만 그 사람들의 가르쳐 주기는 하지만 그 감정적인 거와 경험하는 것에 치고 들어가면 안 된다라는 거죠. 그 선이 있어요. 세심하다고 그래서 모든 것들이 집안 살림을 다 끄집어내가지고 내가 할게 해갖고 직접 해주는 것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거기에 이제 세심하고 친절하게 참을성 있게라는 것은 그 사람이 하는 것을 해놔도 쓰러뜨리고 해놔도 쓰러뜨려도 우리는 뭐예요? 꾸준하게 그걸 지켜보면서 그냥 할 수 있도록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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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격려와 칭찬을 해주면서 세심하게 참을성 있게 기다려주는 거지. 아니 아니 그렇게 하지 말라고 그랬잖아 하면서 있잖아요. 감정적인 걸 치고 들어가면 안 되었다는 걸 제가 요즘 들어서 알잖아요. 그냥. <laughs> 요즘 들어서 깨닫잖아요. 아이고야, 참. 이제서 깨닫는 게 어디예요, 그쵸? 이제서라도 깨닫는다는 거는 어딜까, 그쵸? 이제서 깨달아서 제가 아들이 너무 편한 거예요. 아들이. 아들의 감정적인 부분, 이게 아니라 큰아들이니까 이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니야? 하면서 했던 그런 부분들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런 부분들이 있었는데 제가 그걸 놓기로 결정을 했어요. 네가 하는 모든 것들은 시크릿을 가든 안 가든 존중해주겠다. 또 왜 가야 하는가는 얘기를 끊임없이 해줘야 되겠죠. 하지만 안 갔을 때, 뭐 늦었을 때 다 존중해주겠다. 이런 마음을 바꿨거든요. 참 그 미세한 차이가 간섭하는 게 다 도와주는 줄 알았어요. 야, 이제 깨달았어요. 15년 듣고 깨달았습니다. 아, 그래도 그게 어디예요. 그렇죠? 그러고 나니까 얘가 자주 전화도 하고 이런저런 얘기를 스스럼 없이 하고 뭔가 답답한 부분에 얘기도 할 수 있고 그렇게 되더라고요. 친구같이 대해지는데 자꾸 뭔가를 나는 가르치려고 하고 막 이러면 친구 같은 존재가 아니라 자꾸 있잖아요. 예. 자기 의식에서는 최선을 다하는 부분들인데 그렇잖아요. 본인 의식에서는 최선을 다하는 것을 인정하는 거. 엄청 중요하더라고요. 아이고야, 여기까지 다. 네, 그렇죠? 그 차이점을 몰랐어요. 근데 그 차이점을 알게 된 거죠. 볼게요. 처음 만난 선생이 재미있고 흥미롭게 음악을 전해준 덕분에 스타 피아니스트는 늘 피아노 교습 시간을 고대했다. 볼륨의 연구팀은 이를 두고 다음과 같이 설명한다. 아이들은 첫 번째 교습에서 매우 긍정적인 경험을 했다. 따뜻하고 너무 길다. 여기까지 읽으려니까. 저 또 어디 가야 되거든요. 누가 기다려요. 새벽부터 기다리는 사람 데이트하러 가요. <laughs> 새벽부터. 그리고 속초를 가야 되기 때문에 속초에 우리 상인 씨는 그 복지관에서 내일 검사를 나와서 오늘 서울 못 간다 하시더라고요. 네, 괜찮아요. 괜찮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에 오신다 하더라고요. 네, 또 타이밍 맞으면 오시겠죠. 네. 어쨌든 복지관에서 오셔가지고 같이 갈 수 있는 기회가 또 없어져가지고 좀 아쉽긴 하지만, 네. 그래도 좋습니다. 이래도 좋고 저래도 좋고가 왜 나왔는지를 알겠는 거예요.
<laughs> 야, 15년 만에 이 깨달음, 깨우침 대단한 거 아니에요? 아유, 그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아 하는 게 그래 머리에서 여기까지 내려오는데 15년 걸렸습니다. 빠르네요, 그렇죠? 김수환 추기경님보다. 왜? 스승님이 다르기 때문에. <laughs> 김수환 추기경님 머리에서 가슴으로 내려오는데 30년 걸렸어? 이렇게 얘기하시잖아요. 15년 걸렸습니다. 그거 하나 깨닫는데. 예, 그거 하나가 아니죠. 엄청난 거예요. 저 여기까지 하고요. 그러면부터 다시 읽을게요. <laughs> 여기부터는 1820, 어디 갔어요? 꽤 읽었네요. 그래도. 1824일차. 그쵸? 네, 요거는 그러면부터 다시 나갈게요. 자, 여기까지 하고요. 데이터랑 합니다. 누군가 기다리고 계십니다. 그래서, 네. <laughs> 네. 여기까지 하고요. 네. 내일 또 6시에 뵙겠습니다. 네, 속초 잘 다녀와서 내일은 서울에서 뵙겠습니다. 서울 사무실에서 할 거예요. 또 끝나자마자 데이트 신청을 해놨습니다. 누군가 오시라고. 네, 내일 <laughs> 6시 반에 또 데이트를 또 합니다. 네. <laughs> 그래서 또 서울 사무실에서 내일은 또 할 거고요, 방송을. 네, 내일 뵐게요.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요. 내일은 서울에서 수업이 있고요. 그다음에 다음 주 화요일 날은 대구에서 수업이 있습니다. 네, 저는 여기까지 하고요. 네, 12월 6일, 7일 토요일, 일요일 날도 깨달음 시크릿이 있어요. 네. 네, 마칠게요. 인사하고 음성을 해제시켜 주시고요. 인사하고 마칠게요. 네.